야, 이 예쁜 수국이 비로 인해 가지고 쓰러져 가지고 땅바닥에 머리를 이렇게 박고 있네요. 야, 이렇게 다 들어 누웠네요. 야, 여기는 수국 하나가 이렇게 큽니다. 여기도 수국이 땅바닥에 쓰러져 가지고 막 이렇게 수국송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게 비가 젖어서 무게를 못 이겨서 이렇게 고개를 숙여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좀 오늘은 세워 주려고 합니다. 이야, 여기 수국 한번 보십시오. 제 손이 이만큼인데 수국이 얼마나 큰지. 이야, 호박만 하네, 호박. 저기 안에 보랏빛 이 수국도 다 쓰러져 가지고 이걸 좀 세워야 되겠어요. 이것도. 이야, 여기는 뭐 완전히 들어 놓으려고 하네. 자, 하나씩 하나씩 세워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지지대를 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묶어 줄 겁니다. 이야, 들어가야 되는데. 됐네. 자, 요런 끈을 가지고 묶을 겁니다. 자, 하나 묶고 한 번 더 묶어, 한 번 더 이중으로 묶어야지 이게 잘 견딜 것 같아요. 밑에도 이렇게 훨씬 낫네. 다음은 예, 한 번 더 묶고, 한 번 더. 됐다. 자, 요렇게 묶어줬습니다. 아, 예쁘다. 아이고, 저 안에. 다음은 얘는 키가 크니까 됐어. 이렇게 묶어서 세워줬습니다. 저 뒤쪽에도 완전 들어 누워 있는 거. 얘는 여기다 묶어주면 되겠네. 요 아치에다가 딱 묶고. 얘는 됐고. 자, 이렇게 묶어 주었습니다. 아, 예뻐, 예뻐, 예뻐. 얘들은 키가 작으니까 이 꽃은 굉장히 큰데도 키가 적으니까 쓰러지지 않고 잘 견디네요. 자, 다음에 얘들.
이렇게 묶어주고 한 번 더. 그 다음에 얘 됐어, 됐어. 그리고 얘가 쓰러졌어. 비스듬히. 자, 이렇게. 얘들은 쓰러져가 있다 보니까 여기가 휘어져 가지고 세워도 바로 하늘을 보지 못하고 있는데, 아마 햇빛이 나면 햇빛 쪽으로 제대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 요 밑에도 지금 수국 꽃송이가 한참 올라오네요. 이야, 탐스럽다, 탐스러워. 우와, 이야, 이야, 이거를 큰 나무를 하나를 일단 이렇게 세워주고 묶어 가지고 자, 요렇게 여기는 세웠고요. 이야, 수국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쁩니다. 이야. 자, 다음번에는 이제 이거 얘들이 이제 야, lift up 됐습니다. 이게 땅에서 떨어져야지 꽃이 예쁘게 보존이 됩니다. 수국이 이제 꽃 피려고, 요런 건 아직 안 나와. 여기 뒤에도 숨어 있네요. 자, 요렇게 쓰러진 수국을 세워주니까 아주 예쁩니다. 아주 아주 제대로입니다. 야, 자, 오늘은 비에 맞아 쓰러진 수국 세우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